벌써 올해 마지막 송년주일 맞았습니다. 아, 변함없이 주일을 지키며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해를 보내는 마지막 송년주일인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며 잊을 것과 기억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부부싸움 하면 대개 누가 이긴다 그래요? 아, 여자. 여자가 이깁니다. <laughs> 아내가 이겨요. 왜 그런 것 같아요?
그거는 과거를 말해요. 남자보다 세 배 이상이나 더 오래 기억한다 그래요. 여자가. 그러니 뭐 무슨 수로 남자가 이길 수가 있어요. 남자는 금방 잊어버리는데, 어, 여자들은 그걸 잘 안 잊어버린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남자 성도 여러분 실망할 게 없는 게 하나님이 주신 은총 중에 가장 큰 은총이 망각의 은총이랍니다. <laughs> 우리는 참 그런 은혜를 우리 남자분들 더 많이 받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 과거를 너무 많이 기억하면 안 좋은 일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뭐 남자보다 여자분들이 우울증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다 그래요. 여자들이 그래서 생을 스스로 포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여자들이 더 많다 그러잖아요. 응? 너무 많은 것을 기억하고 있으면 머리가 복잡합니다. 컴퓨터도 사랑도 안 하고 울지도 않고 화도 안 내니까 메모리를 오래 저장을 해 놓아도 어? 지장이 없지만은 만약에 사람이 그렇게 한다면 머리가 깨질 겁니다. 어? 머리가 깨지고 말. 아, 지금 우리가 또 올해 연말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연말은 잊어버리는 계절입니다. 그것이 바울의 인생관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내가 하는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만을 바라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요. 앞으로 달려갈 길이 지나온 일에 비하면은 열 배, 백 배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앞일을 위해서 뒷일은 잊어버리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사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보다 더 억울했던 사람 우리 가운데 있나요? 사도 바울보다 더 모욕을 받고 더 핍박을 받은 사람 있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적이 많고 사도 바울처럼 정말 외로웠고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더 몸이 아프기도 하고 고생을 많이 한 사람 아마 드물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지난 일, 지난 기억을 다 잊어버리겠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맡기신 앞일, 감옥에 갇힌 그 노인 사도 바울에게 정말 남아있는 <clears throat> 금싸라기 같은 시간들 위에서 불러주신 하나님의 소명을 생각할 때 자기는 이제 뒷일을 가지고 시간 쓸 때가 아니고 자기가 앞으로 가야 할 목표가 너무도 확실하니까 그 목표를 향해서 전심으로 달려가는 것이 내가 할 일이다. 그렇게 바울이 자기 생에 남은 시간을 대하는 그런 자세가, 그런 자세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먼저 이 연말에 다가오는 새해 언덕에 서서 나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잊어버려야 할 것들이 뭘까요? 그래서 한마디로 올 한 해 지나오면서 나를 아프게 했던 여러 가시들, 그런 것을 잊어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말이죠, 자기를 찌르는 가시가 있다고 솔직히 말하잖아요. 그래서 그 육체의 가시를 좀 고쳐달라고, 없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씩이나 그냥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바울은 그 가시들을 잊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렇게 응답이 왔는데 그 응답의 첫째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가시는 자기를 겸손하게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바울에게 그 자기에게 있는 가시가 이걸 통해서 더 큰 영광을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 담겨 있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바울의 가시는 이 연약함이, 이 약함이 오히려 강한 예수의 생명을 이어받는 길이라. 나의 약함이 오히려 예수를 더 의지하게 하고 예수의 생명, 그 능력을 이어받게 하는 힘, 힘, 힘입게 하는 그런 길이었음을 제가 깨달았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신 그 부름의 상처럼 더 중요한 게 없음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부름, 부름의 상이 얼마나 큰지, 정말 그 상이 이토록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하다면 자기에게 있는 작은 가시들, 또 큰 가시들 잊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실 때 죽는 순간까지 이마를 찢는, 찌르는, 피를 흘리게 하는 가시 면류관을 쓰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성경에 보면 말이죠, 인생의 가시가 많기로는 요셉, 요셉도 아주 뭐 요셉을 꼽지 않을 수가 없죠. 요셉은 어땠습니까? 계속 형들의 미움을 샀습니다. 그리고 깊은 구덩이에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던져넣습니다. 그리고는 한많은 도망강이 아니라 한많은 요단강을 건너서 먼 이집트로 끌려가 노예가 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엉뚱하게 주인 마나님의 분풀이를 받아서 감옥살이를 하게 됐습니다. 하루아침에 사랑받던 자리에서 저에게 온 가시들은 엄청나거든요. 정말 고난의 연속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런 요셉이 사랑을 하게 돼서 나중에 결혼하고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기가 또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그 이름을 므낫세라 그렇게 이름을 지어요. 이 므낫세라는 이름의 뜻은 잊어버린다고 하는 거예요. 잊어버린다. 사랑. 이 사랑이 요셉으로 하여금 그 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의 고난의 가시들, 그 분통함, 그 원함, 이런 것들을 말끔하게 잊게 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잊을 수 있는 것은 결심이나 수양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사랑으로 채워져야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갖지 못하게 되면 복수심이 사라지질 않아요. 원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권력자는 자기 마음대로 복수와 원한의 칼을 휘두르기 쉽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최고 권력자가 됩니다. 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그 고난과 그 고통과 그 분함과 그 원한을 얼마든지 풀어버릴 수 있는 그런 권력의 자리에 그가 올라갔어요. 그런데도 요셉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도 죽일 수 있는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요셉은 자기 형제들에게 사랑을 베풉니다. 그리고 기근에서 죽어가는 많은 생명을 살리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의 모습을 보여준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성경은 말하지요. 사랑은 모든 죄를 덮느니라. 덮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잊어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용서라고 하는 것은 잊어버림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잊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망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처럼 <coughs> 깊은 사랑, 깊은 사랑의 내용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만일 하나님이 우리의 죄와 잘못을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둘씩 따지신다고 한다면 아마 살아남을 자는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심으로 우리의 허물을 사해 주시고 깨끗이 잊어주시겠다. 내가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쁜 소식이 아닙니까? 이게 곧 복음인 것이요. 하나님이 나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기억도 하지 않는 그렇게 잊어주셨으니까 우리도 마땅히 허물 있는 자를 잊어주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 한국인의 농담에 뭐 어? 거짓말 세 가지가 있는데 처녀가 시집 안 가겠다고 하는 말, 상인이 뭐 빚지고 밑지고 팔았다는 말, 노인이 빨리 죽어야지 하는 이 말, 이게 세 가지 <laughs> 거짓말이라고 그런 말 여러분 알잖아요. 오죽했으면 한 많고 한이 맺히고 너무 고생스러워서 하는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빨리 죽어서 해결될 일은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람은 죽어도 오래오래 냄새를 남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역사를 쓰고 동물은 냄새를 남긴다고 하는데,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 사람도 역시 냄새를 남깁니다. 가족이나 교우나 친구나 동료나 사업 관계자나 이웃은 물론이거니와 자기가 생전에 친분이 없던 사람들에게까지도 오랫동안 냄새를 남긴다고 하는 사실이죠. 가룟 유다 보세요. 가룟 유다는 이천 년이 지나도 그 흉한 냄새가 사라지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크리스찬을 가리켜서 <clears throat> 너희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런 말을 했어요. 예수의 향기는 어떤 거냐? 뭐 많은 표현으로 설교가 됐지만은 복음서에 자국이 남은 그리스도의 향기는 너그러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 존경스럽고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은 너그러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가시, 한 해 동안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많은 가시들 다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남의 허물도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너그러워지고 향기를 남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천십구 년을 보내며 이천이십 년 새해를 바라보고 결심도 많이 하겠지만, 한 가지 권고하고 싶은 것은 내가 새해부터는 너그러운 사람이 돼서 예수의 향기를 뿌리는 자가 돼야 되겠다. 이런 결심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연말은 잊어버려, 잊어야 하는 계절인 동시에 기억해야 할 때이기도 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구약 서른아홉 권을 한마디로 요약해 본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사랑을 잊지 말라, 이렇게 요약할 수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율법을 준 목적이고 많은 예언자들을 통해서 설교된 골자가 바로 이 내용입니다. 특히 구약의 다섯 번째 책인 신명기서를 보면 기억하라, 잊지 말라, 생각하라, 그런 말로 꽉 차 있는 책이 신명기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꿈에 그리던 가나안 복지, 거기에 정착해서 행복하고 평화롭게 잘 살고 또 그 자손이 대대로 축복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그리고 광야에서 또 훈련도 시키시고 어, 바위에서 생수로 어, 허락해 주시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먹이시고 돌보시고 지켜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축복을 받을 수, 축복의 약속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신명기서의 중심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신명기 팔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 무엇을 기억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가 적혀 있어요. 팔 장 이 절에 보면 너희가 광야를 지나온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정말 광야 생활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인생의 삶과 이렇게 그걸 상징하는 그런 표현 아니에요? 광야 사십 년. 하나님 우리의 인생길마다 어려운 고비고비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시며 그들의 손을 잡고 이 가나안 복지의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 인도해 주신 그 은혜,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난 한 해 어려운 고비고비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또 오 절에 보면 너희는 사람이 자기 자녀를 훈련시키듯이 주 너희 하나님도 너희를 훈련시키신다는 것을 마음에 새겨두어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통도 아픔도 어려움도 많았지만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의 자녀를 훈련시키듯이 그렇게 훈련 후에 훈련으로서 그런 어려움들을 우리에게 이기게 하셨다, 지나가게 하셨다. 이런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하라는 겁니다. 또 십사 절에 보면 혹시라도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주 너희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교만에 빠져서 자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 자가 되지 말라는 거죠. 우리를 구원하시고 죄의 사슬에서 해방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우리는 그걸 항상 잊지 말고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이 우리 성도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 언약을 이루시려고 오늘 이렇게 재산을 모으도록 너희에게 힘을 주셨음을 너희는 기억해야 한다. 그래요. 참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 에? 그리고 필요한 어? 어, 재물을 허락하신 하나님, 응? 물질을 허락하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가졌다고 하는 것 내 힘으로 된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이만큼 살게 하셨다. 아멘입니까? 그걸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일 년 동안 기억할 만한 감사가 얼마나 또 많았습니까? 불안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만큼 버텨올 수 있음이 감사하죠. 이 나라 금방이라도 전쟁이 터질 것 같기도 하고, 어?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 금방 이 나라가 망할 것도 같은, 응? 더 국민이 나누어져서 어? 서로 서로 지내는 이 분열 속에서도 하나님 이 나라를 붙들고 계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 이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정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 여러분, 힘들었던 일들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병들고 아팠던 일들, 정말 큰 사고 없이 커지고 있는 우리 자녀들 보세요. 이 세상에 사건 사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 그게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그런 가운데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부부관계도 툭하면 다투지요. 그런 부부관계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믿음을 잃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어? 행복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또 얼마나 감사합니까? 교회를 섬기는 봉사와 헌신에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은 그때마다 극복할 힘을 주심이 또한 감사하고, 더욱이 할 일 많은 우리 은천교회를 섬기게 해주신 은혜 정말 감사합니다. 아멘입니까? 일 많은 교회, 조금만 봉사해도 확 드러나는 <laughs> 교회, 그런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렇게 자기의 고통을 주는 육체의 가시, 고난의 가시를 잊어버리고 감사했듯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기억하면 그런 가시들은, 작은 가시들은 다 떨쳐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잊어버리는 것과 기억하는 것, 은혜를 기억하는 것, 그거는 따로따로 되는 게 아니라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동시에. 응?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픔도 미움도 고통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감사할 때 그런 아픔의 가시들이 잊어, 잊어버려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그는 무엇도 정말 구원의 하나님, 해방의 하나님, 앞으로 돌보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를 생각하면 지금 내가 겪는, 겪었던 그런 일들 다 잊어버릴 수 있고, 또 앞으로도 오는 그런 어려움들 다 참고 기다릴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덮어줄 수 있고, 오히려 사랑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가오는 새해에도 우리 이 땅의 현실은 또다시 어떤 어려움을 가져다 줄지 아무도 모릅니다. 믿음 없는 눈으로 본다면 아마 더 힘든 상황이 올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 나라 정치, 경제, 그리고 남북 평화 통일의 과제, 우리의 삶의 산업, 모든 것이 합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새해에는 우리 은천교회 성도들 힘을 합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 하나님의 사업을, 사업을 진행함에 위축되게 만드는 교회 재정의 어려움도 극복하고 힘있게 하나님의 사업을 감당해서 이 땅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 송년주일 이 아침 잊을 것 잊고 기억할 것 꼭 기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목표를 향해 앞을 보고 달려가는 자세로 희망과 믿음으로 새해를 맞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